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시편 141편은 다윗이 깊은 절박함 속에서 올려드린 시입니다. 그런 기도입니다. 그러나 이 기도는 단순히 고난을 피하려는 그냥 부르짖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경건을 지키려는 한 성도의 치열한 영적인 전쟁이 담긴, 영적인 결단이 담긴 고백입니다. 그리고 그 기도의 중심에는 향기로운 제사와 같은 기도, 그리고 거룩을 향한 뜨거운 열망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시편 141편은 정확히 어떤 상황에서 쓰였는지 직접적으로 밝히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많은 학자들은 아마 사울에게 쫓기던 시기에, 특히 엔게디 동굴에서 사울 왕을 죽일 수 있었음에도 살려주었던 그 긴장과 그 두려움의 순간 이후에 기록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목숨이 위태로운 그런 절망의 자리, 억울함 속에서 광야를 헤매야 했던 그 당시 다윗은 하나님께 무엇을 가장 간절히 간구했을까요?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불렸던 이 다윗이 드린 기도의 본질이 무엇이었는지, 그리고 그 기도가 오늘 우리의 기도가 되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붙들어야 하는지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말씀 1절과 2절을 보시면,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불렀사오니 속히 내게 오시옵소서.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소서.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과 같이 되며 나의 손 드는 것이 저녁 제사같이 되게 하소서. 1절을 보시면 다윗은 무엇보다 먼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고통 가운데 있던 이 다윗이 여호와여 라고 부를 때 그 이름은 다윗에게 어떤 의미였을까요? 다윗에게 하나님은 언약을 이루시며 그 백성과 끊을 수 없는 관계를 맺으시는 신실하신 여호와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여호와여 라고 주의 이름을 부르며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지금 간절히 그리고 절박하게 찾고 있는 겁니다. 다음으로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소서라고 기도합니다. 여기서 음성이라는 이 단어는 소리 지름을 의미하는 명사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다윗의 기도가 얼마나 절박한지, 그리고 얼마나 마음속 깊은 곳에서 솟구치는 외침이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윗은 무엇을 위해서 이렇게 간절히 주님께 부르짖으며 기도했을까요? 고난 속에 있었으니 아마 당연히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기도했을 겁니다.
우리도 그렇죠. 문제가 생기면 본능적으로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 좀 도와주세요. 나를 힘들게 하는 이 문제를 좀 해결해 주시옵소서. 다윗 역시 하나님께 도움을 구합니다. 그런데 2절 말씀을 자세히 보시면 그의 기도 요청이 오늘 우리의 기도 요청과는 조금 다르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과 같이 되게 하며 나의 손 드는 것이 저녁 제사같이 되게 하소서. 똑같이 도우심을 구하고 있지만 그 방향성이 많이 다릅니다. 다윗은 진짜 문제가 무엇인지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단순히 문제 해결에 초점을 맞추지 않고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기도에 초점을 맞춥니다. 2절을 보시면 하나님, 나의 기도가 주님 앞에 분향함과 같이 되게 하소서 고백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분향은 제사장이 성소에서 향을 사를 때 피어오르던 그 향기로운 연기입니다. 다윗은 지금 자신의 기도가 성소를 가득 채우던 그 향기와 같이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 만한 그런 기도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다윗은 자신의 문제와 고통 그리고 어려움을 해결해달라는 내 중심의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합당한 기도가 되기를 바랬던 겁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중심이 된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중심 되시는 기도가 되기를 원했던 겁니다. 다윗은 우리와 다르게 왜 이렇게 기도했을까요? 그 이유가 바로 1절 말씀에 담겨 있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속히 내게 오시옵소서. 다윗에게 진짜 문제는 자신을 둘러싼 고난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가 아니하시는가, 이것이 다윗이 바라본 가장 근본적인 문제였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이 모든 어려움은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모든 문제 앞에서 무엇보다 하나님을 가장 간절하게 찾았던 겁니다. 다윗에게는 하나님의 임재가 그의 생명보다 더 귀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2절 하반절에서 다윗은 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손 드는 것이 저녁 제사같이 되게 하소서. 여기서 손을 든다는 이 표현은 기도하는 것을 의미하며, 그리고 저녁 제사는 매일 아침과 저녁에 드려지던 제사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즉 다윗은 문제가 있을 때만 그리고 도움이 필요할 때만 드리는 그런 간헐적인 기도가 아니라 매일 끊이지 않고 아침과 저녁에 드려졌던 제사처럼 매일 끊이지 않는 기도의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매일 드려지는 기도가 의미 없이 반복되는 그런 외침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정말 향기로운 제사로 받아들여지기를 소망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자신의 입술과 마음 그리고 행위가 악과 섞이지 않도록 지켜달라고 계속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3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에 문을 지키소서. 여기서 입에 파수꾼을 세운다라는 이 표현은 여러분 군사적인 용어입니다. 이는 다윗이 자신의 말이 하나님 앞에서 정말 함부로 흘러나가지 않도록 마치 성문을 지키는 군사가 출입을 통제하듯이 철저하고 엄격한 통제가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기도입니다. 단순히 거짓말이나 악한 말을 피하는 그런 정도가 아니라 상황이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고 불평하거나 하나님을 원망하는 말을 내뱉지 않도록 자신의 입술의 그 거룩함을 지켜달라는 기도입니다. 하지만 사람은 입술로 악한 말을 하지 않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마음속에는 은밀한 죄가 얼마든지 자리할 수 있습니다. 겉모습은 경건해 보이겠지만 마음이 악으로 기울어지기 시작하면 결국 그 마음은 사람을 악한 길로 끌고 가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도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라고 우리에게 권면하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다윗은 단순히 악한 말에서 자신을 지켜달라는 그 정도가 아니라 아예 악으로 기울어지지 않는 마음을 주시고 악한 자들과 섞여서 그들의 길에 참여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를 이어갑니다. 4절을 보시면 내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어 죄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악을 행하지 말게 하시며 그들의 진수성찬을 먹지 말게 하소서 고백합니다. 다윗이 가장 두려워했던 것은 사울 왕이 자신을 죽이려는 상황 그 자체가 아니었습니다. 그 상황 속에서 자신의 마음이 악으로 기울어지는 것, 그것이 바로 다윗이 가장 경계하고 두려워했던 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우리의 마음은 쉽게 흔들리게 됩니다. 억울하면 원망이 올라오고 상처를 받으면 마음에 자연스럽게 복수심이 자라납니다. 그때 다윗의 기도가 바로 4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 저의 마음이 악한 쪽으로 기울지 않게 지켜주시옵소서. 다윗은 자신의 외부적인 그런 환경보다 더 본질적인 내면, 곧 마음에 집중했던 사람입니다. 환경보다 마음을 먼저 지켜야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이 믿고 따르는 자신의 전부인 그 하나님을 향해 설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음을 지켜달라는 기도에 이어서 다윗은 죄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하지 않게 해달라고 간구합니다.
사울에게 쫓기는 이 다윗의 처지를 우리가 생각한다면, 문제를 정말 빨리 해결하고 싶다면 하나님을 기다리기보다는 인간적인 방법으로 악을 악으로 갚고 싶은 마음이 아마 들었을 것입니다. 더 합리적으로 보였을 겁니다. 그러나 다윗은 기도를 통해서 스스로를 죄로부터 떼어 놓습니다. 그는 기도함으로 사람의 시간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시간을 인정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인정하는 기도의 사람 다윗은 분명히 달랐습니다. 5절을 보시면 의인이 나를 칠지라도 은혜로 여기며 책망할지라도 머리에 기름같이 여겨서 내 머리가 이를 거절하지 아니할지라. 그들의 재난 중에도 내가 항상 기뻐하리로다. 여기에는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의 모습이 깊이 담겨 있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의인이 주는 쓰디쓴 책망도 머리에 부어지는 그런 귀한 기름처럼 귀하게 여긴다고 고백합니다. 왜 그럴까요? 기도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말씀과 또 하나님의 사람들의 그 책망이 상처가 아니라 은혜가 되기 때문입니다. 말씀의 칼날도 기도하는 사람에게는 정죄가 아니라 사랑이며 나를 그리스도께로 더 가까이 이끄는 축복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은 환경에 휘둘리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입니다. 상황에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내면을 세우며 이 땅의 성공이 아니라 거룩을 추구하는 사람이 바로 오늘 본문이 말하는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시편 141편 이 다윗의 간절한 기도는 결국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하게 성취됩니다. 다윗이 죄를 피하고 거룩을 유지하려던 이 간절한 기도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성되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실제로 죄 없이 거룩한 삶을 그렇게 완전하게 살아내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입술을 지킬 수도 또 우리의 마음을 지킬 수도 우리의 거룩을 유지할 수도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완전한 예배가 되시고 우리의 향기로운 제사가 되시며 우리의 의로운 길이 돼 주십니다. 그리스도께서 기도의 길을 열어주셨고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의 기도를 위해 중보하시며 예수의 영이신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이 죄악으로 기울지 않도록 우리 안에서 붙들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윗처럼 오늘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겁니다. 주님, 나의 기도를 향기로운 제사로 받아 주시옵소서. 그리스도 안에서 나를 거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꼭 기억할 것은 참된 이 기도의 승리는 문제 해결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더욱 선명해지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기도의 사람으로 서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